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강철로 할 수 있는 그 모든 기술들을 다 연마를 했습니다. 다 했고요. 이제 강철 제작, 이것도 해야 되겠죠? 강철로 그냥 만들기 때문에 이것도 해야 되고, 여기서 그냥 빼오면 되잖아요. 커넥터로 놓고 빼와요. 그쵸? 빼오고, 아, 잠깐만, 우선 안 빼오고 <laughs> 여기 상태에서 이거를 뭘로 만들까요? 강철 Pressure, 그쵸? Pressure로 만들기 때문에 이번 시간엔 자갈도 만들어야 되고 구리도 만들어야 되고요. 아, 이거부터 만들까요? 지금 이거 만들 게 아니라 <laughs> 이걸 먼저 만들죠. 자, 그러면은 야, 기술 여기 있죠? 기술 연마에 보시면은 이제 자갈을 만들어야 돼요. 자갈은 돌 하나로 벽돌을 만들고 자갈을 만들어요. 그리고 모래 자갈에 합쳐서 콘크리트. 오케이. 이거 플러스 강철 재료 합쳐서 저걸 만들고요. 와, <laughs> 우선은 처음부터 돌을 이용해서 이제 이 두 개를 만들고, 여기서 이 두 개랑 모래 이걸 합쳐서 다른 걸 만들고요. 어차피 안 해요. 어차피 우선 포기. 우선 포기. 돈이 우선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만 하고, 여기서 돌.
돌, 그 다음에 창고. <laughs> 잠깐만, 뭐 상관은 없죠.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돌, 돌. 여기서 이제 만드는 거죠. 여기서 두 가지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하나, 둘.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 땅이 좀 안 좋아요. 아, 나 이거 젠장. 어쨌든 만들어 보죠. 땅 평탄하는데도 돈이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 2억, 오! 4억, 오! <laughs> 어쨌든 과연 돈을 10억 많이 벌죠. 한 달 10억이면은 충분하고요. 자, 그러면은 돌, 석공소, 석공소, 그쵸? 석공소. 아마, 아, 이거 참, 이렇게? 이렇게 놔도 되지 않을까요? 나올까요? 우선 이걸로 나온다. 나온다. 나오면 되죠. 오케이. 나오면은 된 거고, 그쵸? 이렇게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많이 놔요. 이렇게, 와, 7천만원. 어? 저렴하네요. <laughs> 이렇게 많이 생산을 합니다. 됐죠?
야, 이렇게 여기도 나오죠? 이렇게 나무를 없을 때도 돈이 들어가요. 놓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괜찮아 이거 창고를 하나 놓습니다. 여기 놓고 야야야, 여기 왜 그래? 연결이 참 이상하게 돼요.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커넥터. 여기를 돌, 여기가 자갈. 됐습니다. 됐죠? 이렇게 놓으면 되고, 하나 더 놔요. 속도가 충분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공장 여기다 놓으면 되나? 하나, 둘, 이렇게. 아, 이거, 아, 진짜 벨트 이거 놓고요. 벽돌. <laughs> 은근히 제작하는 것은 쉬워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물류를 쉽게 만드느냐가 문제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떨어져요.
보세요. 136K, 100K 점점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여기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는데 여기가 다 떨어지면은 저희는 다시 설계를 해야 돼요. 차량들을. 그러한 좀 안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철도를 원자재를 한 곳으로 다 모아서, 그쵸? 한 곳으로 모아서 이런 데다 역을 하나 두고 다 이렇게 공급해 줄 수 있으면은 쉬워지잖아요. 계속해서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쉬워집니다. 자, 어쨌든 여기다가도 놓고 창고 <laughs> 창고 하나 놓고 여기 놓으시면 됩니다. 야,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재료 끝. 끝났죠? 끝났고, 여기도 벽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연구소를 하나 놔요. 그리고 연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리는 이제 모래랑 석탄으로 만들어요. 모래, 석탄, 모래, 석탄, 모래, 석탄으로 이 두 가지를 다 만들죠. 오케이. 이것도 해야 되고, 우선은 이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연구 됐어요. 오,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이 근처에 석탄이 없어요. 아, 아깝다. 그러면 여기로 석탄을 가져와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석탄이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잠깐 평탄화.
이 정도만 평탄하면 돼요. <laughs> 평탄하고, 그 다음에 구리 놓고 주황 이렇게. 그 다음에 하고 있고, 이거죠? 오케이. 구리를 만들어야 돼요. 구리. 구리. 구리만 만들면 되는 것 같고, 구리 진공관. 오! 여기 두 개에서 다 할 수가 있다. 배치 괜찮은데요? 여기서 만들고 합쳐서 그 두 가지를 만들고 그러면 되네. 오, 배치 괜찮은 맵이었네요. 8억, 6억, 2억. <gasps> 이렇게. 여기다가 돌, 이 모래 관련돼서 만들고, 여기서 구리 관련돼서 만들고, 여기다가 합쳐서 만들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구리를 이렇게 만들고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공장 뭘로 만들지? 합금. 합금이었나? 합금. 석탄이 필요하구나. 결국은 석탄이 많이 필요하네요. 여기 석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쨌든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여기 도로를 연결을 하고 석탄을 가져와야 되겠네요.
야. <laughs> 여기 지금 집이, 이 도로가 안 좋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왔다 갔다 할 것 같으니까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됐네. 야, 이거 왜 여기 왔다 갔다 해? 야, 이거 왜 가? 야. <laughs> 야, 왜 뺑 돌아? 이 석탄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역을 하나 여기 역 있죠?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가 창고를 하나 놓고, 받는 것 말고 주는 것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케이, 여기 놓고 여기다가 이제 역을 놓고 창고를 놓고 석탄을 이쪽으로 가지고 오면 돼요. 여기다 놓고 석탄, 물류, 야, 오지마. 여기도 가지고 오는 것만. 그럼 석탄 일로 가지고 오면은 무조건 주기만 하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다가도 역을 하나 놓고, 어떻게 놔야 되지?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다가 놓고 창고 여기다 놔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약간 평탄화 <laughs> 하고, 여기 도죠? 사거리가 충분히 닿아요. 놓고 여기다가는 석탄, 그리고 물류를 다 꺼요. 다 끄고 받는 것만, 받는 것만. 그리고 여기도 물류를 싹 다 끕니다.
싹 다 꺼요. 여기서 그냥 받는 것만. 석탄은 괜찮구나. 이건 괜찮네. 괜찮네요. <laughs> 좋아요. 여기서 구리 광석을 가져가도 되니까요. 석탄을 이제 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대씩. 구매. 이거죠? 석탄. 그 다음에 여기서 적재. 아, 멀다. 하역. 하나, 이렇게. 됐어요. 이제 석탄 일로 들어갈 거예요. 받기만 하니까. 아닌데? 얘네들이 모래를 실어 갈 수가 있어요. 아, 잠깐만, 야. 얘들아, 출발했니? <laughs> 아, 딱 지정을 해놨어야 되는데요. 확실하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적재하고, 석탄만. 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올 때 그럼 얘들이 이제 모래를 가져오는 거죠. 아, 이거 봐야 돼, 이거. 그리고 이쪽. 그쵸. 그래야 딱 석탄만, 구리를 안 가져오는 거죠. 아, 이거 제가 깜빡했네요. 볼까요? 이쪽으로 오는 애들 중에서 분명히 모래를 가져오는 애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석탄은 쌓이죠? 석탄은 쌓이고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석탄이 쌓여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좀 없애요. 없애고, 석탄 들어오고 있죠? <laughs> 석탄 들어오고 있죠? 주황 나올 거고, 여기서 공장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면 충분해요. 이거죠? 이렇게 놓고, 석탄. 야, 왜 안 와? <laughs> 뭔가? 여기 왜 안 오지? 더 놔야 되나? 뭐죠? 너무 적나? 총 한 번에 44, 44개가 오는데, 돼요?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밖으로. 됐죠? 됐어요. 이제 나오기. 여기서, 브릿지. 브릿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연구 끝났고. 이제 다른 것도 해야죠. 이것도 철을 가지고 와야 되겠구나. 거의 다 연구가 끝나가고 있어요. <laughs> 거의 다 연구가 끝나가고 있고. 자, 이거를 모두 연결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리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연구소를 하나 놓는 거죠, 또. <laughs> 그런 다음에 이거 연구하는 거예요, 이거. 11억. 오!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달에 10억을 벌어요. 그리고 소모되는 게 4억. 즉, 저희가 벌어들인 돈이 현재 6억이에요. 6억인데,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공급해줄 수 있는 데다가 계속 공급을 해줘야 돼요. 모래. 그거는 제가 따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런 데라든지 나무, 그쵸? 이런 데는 제가 좀 더 추가적으로 해서 돈을 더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철도 여기도 역을 하나 만들어서 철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가까운데 <laughs> 여기서 넣어주면 되는데 며칠 남았지? 141일? 이런 것들은 좀 해놓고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요. 제 개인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끝났고, 이제 이게 끝났기 때문에 여기다가 빼서 이제 이 다음 거, 이거, 그쵸? 이걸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석탄이랑 이제 모래를 이용해서 어딨지? 진공관. 유리도 만들고. 뭘로 만들어? 유리? <laughs> 유리? 그래요. 자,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